진나라를 뒤흔든 충격적 궁중스캔들. 기원전 이백사십칠 년 진나라의 왕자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겨진 것은 훗날의 진시황인 어린 왕자 정과 고독한 황후 조이였습니다. 조이는 세상의 모든 권력을 가졌지만 그녀를 사랑해줄 남자가 필요했습니다. 조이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여불위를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불위는 불안했습니다. 조이와의 부적절한 관계가 발각되면 자신의 정치 생명은 물론 목숨도 보장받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불위는 자신을 대신할 사내를 찾았고 그의 이름은 노외였습니다. 노외는 잘생기고 힘세고 허우대 좋은 사내였습니다. 여불위는 노외를 환관으로 위장시켜 조이의 궁전에 들여보내기로 합니다. 거세는 하지 않았지만 눈썹과 수염을 밀어 환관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노외는 조이의 침실로 불려갔습니다. 오랜 외로움에 지쳐있던 조이는 노외에게 빠져들었고 노외 역시 달콤한 권력과 욕망에 빠져들었습니다. 궁전 안비단 커튼 뒤에서 두 사람의 끊을 수 없는 은밀한 정사가 이어졌습니다. 여불위는 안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를 찾지 않겠지.
하지만 몇 달 후 조이를 찾아간 여불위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이미 노외의 자식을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여불위는 머리가 새하얘졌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묘수를 짜냈습니다. 점쟁이와 짜고
궁전에 액운이 끼었다.
라는 소문을 퍼뜨리고 조이를 멀리 떨어진 옹성으로 거처를 옮기도록 한 것입니다. 조이는 시녀들과 몇몇 수행원만 데리고 조용히 궁을 떠났습니다. 기원전 이백삼십팔 년 진시황이 성인식을 치르기 위해 조이가 머물던 옹성에 방문합니다. 이때 누군가 진시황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
노외는 환관이 아니고 조이와 간통하여 아들을 둘이나 낳았으며 왕을 죽이고 자기 아들을 세우려 합니다.
진시황은 곧바로 철저한 수사를 명령했습니다. 노외는 왕의 옥새와 태후의 인장을 훔쳐 병력을 동원하여 반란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시황은 이미 모든 걸 꿰뚫어보고 있었습니다. 군대는 즉시 반격했고 수백 명의 목이 날아갔으며 노외는 체포되었습니다. 노외는 참혹한 고문 끝에 사지를 찢는 형벌인 거열형으로 처형당했고 그의 가족들과 조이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둘까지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조이는 유폐되었고 중신들의 간청으로 겨우 목숨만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한때의 사랑은 달콤했지만 야망은 칼이 되었고 모든 것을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진나라 황궁을 뒤흔든 장본인 여불위는 조정에서 축출되어 변방의 땅 형양으로 유배당합니다. 기원전 이백삼십오 년 여불위는 독주 한 잔을 남기고 자신의 생을 스스로 마감합니다.
천하는 장터와 같다. 나는 천하를 사려 했고 결국 내 목숨 값을 치렀다.
그의 장례식은 조용했고 진나라의 기록에서 그의 이름은 빠르게 사라졌습니다.